노시환의 깨달음, 무념무상의 타격 철학과 투명한 세계 위 경지, 애니메이션이 보여준 무예의 진리, 현실 야구에서 실현되다. 최근 일본 애니메이션 문화가 한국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력은 상당하다. 특히 귀멸의 칼날과 같은 작품들이 단순한 오락거리를 넘어 인생 철학과 무예정신에 대한 깊은 통찰을 제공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하다. 이 작품에서 등장하는 투명한 세계, 투명 나 세계 개념은 무예 수행자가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경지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동양 무예 철학의 핵심인 무아지경, 무아지경과 물아일체, 물아일체 위 정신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것이라 볼 수 있다. 주인공 탄지로가 경험하는 투명한 세계는 단순히 상대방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능력을 넘어서 자신과 도구, 그리고 상황이 하나로 융합되는 완전한 일체감을 의미한다. 이는 검이 손의 연장이 아니라 자신 그 자체가 되는 경지로 수천년 동양 무예 전통에서 추구해온 궁극의 목표와 정확히 일치한다. 프로야구 현장에서 목격된 기적적 순간. 한화 이글스의 핵심 타자 노시환이 최근 보여주고 있는 타격 변화는 단순한 기술적 개선을 넘어선 철학적 전환으로 해석될 수 있다. 2일 대전에서 열린 기아 타이거즈전에서 이 홈런을 작렬시킨 후 그가 남긴 말은 야구계 전체에 큰 울림을 주었다. 요즘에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막 휘두르고 있는데 그게 좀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다. 는 그의 고백은 표면적으로는 단순해 보이지만 그 안에는 깊은 스포츠 철학이 담겨 있다. 노시환의 이러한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뤄진 것이 아니다. 프로 7년차에 접어든 그는 25세라는 비교적 젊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이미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자신만의 타격 철학을 구축해왔다. 특히 2024년과 2025년 성적 부진을 겪으면서 그는 근본적인 접근 방식의 변화 필요성을 절감했던 것으로 보인다. 타석에서 생각을 많이 하니까 오히려 타이밍이 늦고 막 그렇게 됐다. 요즘에는 그냥 생각 없이 앞에서 무조건 앞에서 친다는 마음으로 가볍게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다. 그게 좀 잘 되는 것 같다. 는 그의 회고는 단순한 기술적 조정이 아닌 의식 상태의 전환을 시사한다. 동양 철학에서 바라본 스포츠의 경지, 동양 무예에서 말하는 무념무상, 무념무상, 위 경지는 잡념을 완전히 비우고 순수한 의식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이때 수행자는 기계적인 반복이나 의식적인 조작을 통해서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에 몸을 맡김으로써 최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여겨진다. 노시환의 최근 변화는 바로 이러한 경지와 매우 유사한 면을 보여준다. 물아일체의 개념 역시 여기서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타자와 배트가 별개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의 통합된 시스템으로 작동할 때, 그리고 타자 자신이 공과 배트, 그리고 타이밍이 만들어내는 순간과 완전히 일체가 될 때 진정한 실력이 발휘된다는 것이다.
이는 단순히 근력이나 기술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영역으로 정신적 성숙과 깨달음이 동반되어야 가능한 경지다. 과거의 영광과 현재의 시련, 노시환의 2023년 시즌은 그야말로 화려했다. 타율 2할 9푼 8리, 31홈런, 101타점, 그리고 OPS 0.929라는 압도적인 성적으로 홈런왕에 등극했다. 하지만 이후 2024년과 2025년 초반 성적이 하향세를 보이면서 많은 이들이 그의 미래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어린 나이에 이미 정점을 찍고 하락세로 접어든 것이 아니냐는 우려, 2023년이 단순한 우연이었을 가능성에 대한 의혹들이 연일 제기되었다. 하지만 진정한 선수는 이러한 시련을 통해 한 단계 더 성장하게 마련이다. 노시환은 외부의 시선과 압박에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다. 이 과정에서 그는 단순히 기술적 완성도를 높이는 것을 넘어서 타격에 대한 근본적 이해를 새롭게 정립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의식의 전환과 실전에서의 성과, 계속 안 되니까 타석에서 막 노림수도 가져보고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했다. 생각을 하는 순간 타이밍이 늦더라. 마음을 비우고 머릿속도 비우고 한 게 좋은 결과로 나오고 있다. 는 노시환의 고백은 스포츠 심리학의 관점에서도 매우 의미 있는 통찰을 제공한다. 현대 스포츠 과학에서도 플로우 상태, flow state 또는 존 상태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다. 이는 운동선수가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때 경험하는 특별한 의식 상태로 과도한 의식적 개입 없이 자연스럽게 몸이 반응하는 상태를 말한다. 노시환이 설명하는 아무 생각 없이 휘두르는 상태는 바로 이러한 플로우 상태와 일치하는 면이 많다. 최근 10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성적표는 이러한 변화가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증명한다. 타율 3할 6푼 1리의 4홈런이라는 폭발적인 수치는 그가 정말로 새로운 경지에 도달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현재까지 27홈런 83타점을 기록한 그에게는 2023년 위 30홈런 100타점 고지가 다시 한번 현실적인 목표로 다가오고 있다. 젊은 재능의 무한한 가능성. 노시환은 아직 25세에 불과한 젊은 선수다. 일반적으로 야구 선수들이 기술적, 정신적 완성도를 갖추는 시기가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임을 감안하면 그에게는 여전히 무궁무진한 발전 가능성이 남아있다. 애니메이션의 주인공 탄지로 역시 비범한 재능을 가진 젊은 검사로 묘사되며 극한 상황에서 잠깐 신계를 엿보는 정도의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다는 점에서 노시환과의 유사점을 찾을 수 있다. 진정한 달인의 경지는 하루아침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수년, 수십 년의 수련과 경험, 그리고 끊임없는 자기 성찰을 통해서만 가능한 것이다. 노시환이 현재 경험하고 있는 변화는 그러한 긴 여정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으로 보인다.
스포츠에서의 정신력과 기술력의 조화. 현대 프로스포츠는 단순히 신체적 능력만으로 승부하는 시대가 아니다. 정신적 강인함, 집중력, 그리고 압박 상황에서의 침착함 등이 승패를 가르는 결정적 요소가 되고 있다. 특히 야구와 같이 개인의 순간적 판단과 실행이 경기 전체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스포츠에서는 정신적 측면의 중요성이 더욱 부각된다. 노시환의 사례는 기술적 완성도와 정신적 성숙이 어떻게 조화를 이룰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다. 그는 단순히 근력을 키우거나 스윙 메커니즘을 개선하는 것을 넘어서 타격에 임하는 마음가짐 자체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켰다. 이러한 접근 방식의 전환이 실제 성적 향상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에서 다른 선수들에게도 큰 시사점을 제공한다. 팬들과 전문가들의 반응. 노시환의 최근 변화는 야구 팬들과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철학적 접근 방식에 주목하며 이것이 일시적인 컨디션 회복인지 아니면 진정한 도약의 신호인지에 대해 관심을 보이고 있다. 특히 그가 사용한 아무 생각 없이 라는 표현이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일부 전문가들은 노시환의 변화를 동양 무예의 무심, 무심 개념과 연결해 해석하고 있다. 무심이란 마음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집착과 욕심을 버리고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한다. 타석에서 홈런을 치겠다는 욕심이나 특정한 결과에 대한 집착을 버렸을 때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것이다. 한국 야구계에 미치는 영향. 노시환의 사례는 한국 야구계 전체에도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 전통적으로 한국 야구는 강인한 정신력과 끈질긴 훈련을 중시해왔지만 때로는 지나친 의식적 노력이 오히려 자연스러운 플레이를 방해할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왔다. 노시환의 변화는 이러한 고정관념에 새로운 시각을 제공한다.